저는 케이피엠지에서 기업 감사를 담당하고 있는 이지혜 회계사입니다. 저는 열네 살 때 부모님을 따라서 중국에 이제 가게 됐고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를 국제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리고서 홍콩으로 와서 대학교를 다녔는데 학교에서는 회계를 전공을 했고요. 케이피엠지는 전 세계 사 대 회계법인 중에 하나고요. 딜로이트, 피더블유씨, 이와이, 그리고 이제 KPMG 이렇게 네 개가 이제 사 대 회계법인이라고 보통 칭합니다. 어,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그냥 케이피엠지 차이나로 그냥 중국 소속의 그냥 홍콩 지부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게 있고요. 홍콩 오피스에는 거의 한 천 명 정도 좀 넘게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한국인이 한 일곱 명 정도 있습니다. 일단 KPMG 기업 감사 쪽에는 저희가 총 다섯 개의 이제 부서가 있어요. 그 중에서 한 개 부서당 거의 백 명 정도씩 이제 회계사들이 있는데 그 백 명 안에서 프로젝트마다 아니면 또 기간마다 이렇게 팀을 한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 팀을 짜서 이렇게 필드로 나가고요. 일반 기업들이 하는 그런 경제 활동에 대해서 이제 숫자로 이렇게 회계 처리를 하잖아요. 그거를 저희 감사인들이 가서 그 처리 방법을 보고 그게 회계 기준에 맞게 잘 되어 있는지를 이제 저희가 검토를 하고 이제 나중에는 의견을 내는 그런 일입니다. 일단 저희 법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감사가 있고 컨설팅이 있고 그리고 이제 세무가 있는데요. 감사 같은 경우에는 기업 감사나 아니면 이제 금융기관 감사로 이렇게 나뉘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그 안에서 기업 감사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신입 공채 프로그램에 지원을 해서 이제 이력서를 지원을 하고 처음에 일 차로는 저희 회사에서 이제 적성 검사라고 하는 aptitude test가 있는데 그거는 보통 이제 각자 집에서 온라인으로 응시를 할 수 있고요. 굉장히 짧은 시간 내에 많은 문제를 이제 정확하게 빨리 푸는 게 관건입니다. 그 다음에는 어, 매니저랑 케이스 스터디로 인터뷰를 보고 그리고 나서 파트너 면접을 봐서 들어온 케이스고요. 또 다른 이제 방법으로는 대학교를 다닐 때부터 엘리트 프로그램이란 거에 이제 들어가서 회사에서 이제 인턴십 같은 거를 지원을 해줘서 뭐 여름이나 겨울방학 때 인턴십을 하고서 입사를 하게 되던지 아니면은 개별 인턴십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다음에 파트너 면접을 보고 입사를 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일 년이 있으면 일 년 중에 한 반 이상은 클라이언트 사무실에 나가 있는 것 같고요. 그럼 그렇게 나가 있으면 한 적게는 일주일, 한 오래 걸리면 뭐 두 달 정도 그쪽에 나가서 클라이언트 이제 장부 확인을 하고 아니면 클라이언트랑 계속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어떤 특정한 그런 회계 처리가 왜 그런 방식으로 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것 같아요. 외근을 다 끝내고 돌아와서는 저희가 이제 필드에서 찾아낸 그런 이슈라든지 문제들을 이제 사무실로 가지고 와서 저희 더 윗분들이나 아니면은 다른 부서와 협업을 해서 그게 맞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조금 더 검사를 하고요. 바쁜 시즌 일월부터 사월 그때까지는 거의 세 달, 네 달을 필드에 나가 있거든요. 근데 필드에 나가면은 한 아홉 시 반쯤에 출근을 해서 뭐 이르면 뭐 열한 시, 열두 시 하고 늦으면 막 두 시 정도까지 이제 일을 하다가 퇴근을 해서 그게 이제 한 일주일 지속되는 게 아니고 계속 쌓이다 보니까 그 시즌이, 그 기간이 좀 유난히 힘든 것 같아요. 그렇게 조금 바쁘기는 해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일을 해야만 된다라는 것보다는 그냥 이 일을 끝내야 된다는 문화가 더 강해서 진짜 뭐 할 일이 없거나 일을 다 마쳤다고 하는 경우에는 일찍 퇴근을 해도 정말 뭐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는 그런 문화가 있거든요. 정말 바쁘지 않을 때는 출퇴근에 있어서 조금 여유가 있는 것 같고요. 정확한 수치는 아니어도 제가 느끼기엔 한 사십 퍼센트는 그냥 비전공자인 것 같아요. 이제 한국에서는 회계법인에 입사, 회계사로서 입사를 하려면 이제 시험을 어느 정도 붙고서 지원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홍콩 같은 경우에는 뭐 굳이 회계학과 전공이 아니더라도 비전공 사람 학생들도 이제 일단 신입으로 지원이 가능하고요. 입사를 하고 나서는 회사에서 그런 회계사 자격증 시험 보는 거에 대해서 되게 전폭적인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 법인 같은 경우에는 매니저가 되기 전까지는 사실 회계사 자격증이 필요가 없고요. 매니저로 승진을 하기 위해서는 홍콩 회계사 자격증이나 호주 회계사 자격증이나 영국 회계사 자격증 같은 그런 이제 국제 회계 기준에 맞춰진 그런 자격증을 인정을 해주고 있어요. 아, 저는 영국 회계사 자격증을 땄습니다. 영국 회계사 자격증이 일 년에 시험을 네 번 볼 수 있어서 그냥 최대한 빨리 따고자 하는 마음에 입사를 하고 영국 회계사 시험을 준비를 했는데요. 보통은 이제 회계, 예, 홍콩 회계사 자격증을 준비를 하는데 그렇게 되면 회사에서 또, 또 외부 학원을 연결을 해줘서 월급을 받으면서 수업도 받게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지원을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시험 한 과목 볼 때마다 뭐 오 일씩 휴가가 나오는 휴가 적은 제도도 있어서 그런 면에서는 지원을 정말 잘해주는 것 같아요. 만약에 한국에 돌아가게 된다면 홍콩 회계사 자격증보다는 영국이 조금 더 알아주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영국 회계사 시험을 봤던 건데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둘 다 뭐 크게 <laughs> 인정을 받는 분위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아, 한국에서는 이제 회계 감사를 하려면 한국 공인회계사 자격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다른 기타 국가 자격증은 이제 회계사로서는 인정을 못 받고요. 대신에 뭐 회계 지식이 있다는 경력은 이제 인정을 받을 수 있겠죠. 아무래도 저희가 숫자를 이제 다루는 직업이다 보니까 어, 조금 더 꼼꼼해야 되고, 그리고 디테일에 조금 강한 게 좀 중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반을 이제 클라이언트 회사에 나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랑 항상 이렇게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약간 오픈 마인드 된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계속 클라이언트랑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언어랑 상관없이 그냥 의사소통을 얼마나 잘 할 수 있는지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한국은 그 신입사원 연봉이 이제 꽤 높고 그 폭이 되게 올라가는 폭이 되게 낮은 반면에 홍콩 회계법인 같은 경우는 신입사원 연봉이 정말 낮아요. 정말 정말 <laughs> 낮아요. 매니저 레벨로 올라가기 전까지는 그래도 매년 삼, 사십 퍼센트씩은 오르는 추세고요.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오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고요. <laughs> 오르는 거는 이제 오르는 거지만 그럼에도 그러니까 연봉이 작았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여기서 내 직장 생활을 처음 시작했을 때 배움과 경력이, 경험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정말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